자, 이제 그 밑에 마지막 섹션에서 그 이미지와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걸 만들어 볼게요. 반반 나눠야 되니까 섹션에서 반반짜리를 선택해 주시고, 왼쪽에는 이미지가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를 넣어 주시면 되고, 이미지는 선택하셔 가지고 요거 컴퍼니 여기 캐릭터와 캐리커처 넣어 주시면 되고요. 우측에는 이제 테이블이 들어가는데, 이 테이블은 <clears throat> 데이터 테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검색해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요걸 플러스를 클릭하시고 위젯 검색해서 테이블이라고 영어로 주세요. TABEL. 그럼 데이터 테이블 보이시죠? 요거를 드래그해서 넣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기본으로 이제 이렇게 테이블 헤더랑 컨텐츠가 나오는데, 지금 우리 샘플 사이트 보면 여기가 행이 3개, 열이 5개인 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수정하기 위해서 먼저 첫 번째 테이블 헤더를 내용을 변경해 줘야겠죠. 자, 요건 PDF 21페이지 자세히 나와 있는데, 제일 처음에는 이게 로우가 돼야 돼요. 로우가. 그래서 요걸 일단 테이블 헤더에서 내용을 변경을 해줘야 되니까 첫 번째가 연도가 되겠죠. 요 name을 연도라고 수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워드프레스 제작, 세 번째가 유지보수 수정, 네 번째는 없으니까 삭제시킵니다. 삭제시키고 컨텐츠에 가셔서 첫 번째가 로우가 되죠. 로우가 되고 두 번째가 컨텐츠 되는데, 컨텐츠의 첫 번째가 컨텐츠가 아니라 2019년 2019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컨텐츠는 20, 숫자 20, 세 번째 컨텐츠는 2가 되고, 여기 다음부터 이게 이제 col이 아니라 로우예요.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얘를 로우로 변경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없어지죠. 로우로 변경해 주고 다시 아이템 추가하셔가지고 얘를 다시 컨텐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2020년 되죠. 그래서 2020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아이템 추가해서 얘도 컨텐츠, 여기는 65, 30, 65, 아이템 추가, 컨텐츠 30. 그 다음에 다시 아이템 추가하면 이번에는 또 row가 되죠. 다시 이번에는 컨텐츠가 되고 2021년 2021 <clears throat> 아이템 추가, 컨텐츠 55, 30, 55, 아이템 추가, 컨텐츠 30. 세 줄까지만 할게요. 뭐 똑같은 패턴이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스타일에서 이제 변경을 해줘야 돼요. 자, 쭉 올려서 스타일로 가신 다음에 헤드 스타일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 패딩 값을 변경해 줘야 되는데, 첫 번째 15, 5, 15, 5로 해줘서 이렇게 패딩 값을 변경해 주시고, 그 다음에 노멀에서 컬러를 검정색으로 <clears throat> 000, 배경 색깔을 연한 회색으로 F0, F0, F 숫자 0, F0, F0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 그 다음에 테두리 유형은 없음이 아니라 일반으로 변경해 줍니다. 일반으로 변경해서 두께를 0, 1, 1, 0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패딩 값을 잠시만요.
잘못했네. 두께, 패딩 값 맞고 두께가 여기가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2로 하고 0, 0, 0, 0. 위를 좀 진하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색상을 됐고, 여기 색상을 타이포그래피 색채를 Noto Sans 16 Sans 계열 하시고 폰트를 16, 굵기는 500 정도 해주시고, 뭐 효과를 좀 더 준다면 hover했을 때 컬러는 빨간색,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빨간색으로 바꾸면 괜찮겠죠. C 624 03 바뀌었죠. 그 다음에 컨텐츠 스타일을 바꿔볼게요. 여기 컨텐츠 스타일 가셔서 백그라운드를 색상을 바꾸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색상을 없는 게 나으니까 그냥 색상 선택해서 지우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테두리를 일반으로 하시고 아까처럼 2, 나머지는 다 제로. 아니면 죄송합니다. 요거 여기에 0, 1, 1, 0 하시고 패딩 값을 15, 5, 15, 5 이렇게 변경을 해주세요.
잠시만. 자, 좀 죄송합니다. 이게 15, 5, 15, 안 돼. 이렇게 변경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글씨체도 너무 작죠? 서체를 선택해서 노토산스 15 400으로 바꿀게요. 산스 KR 노토산스 15 400. 좀 비슷해졌죠? 그 다음에는 이제 정렬을 중앙으로 해야겠죠? 정렬 중앙으로 하신 다음에, 여기 또 중앙 정렬이 안 됐네요. header style에서도 이거를 정렬을 중앙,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가닥이 이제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CSS를 적용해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서 CSS 하려면 편집 모드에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시고, 요 주소를 그대로 복사해서 새 창을 여신 다음에 접속을 합니다, 사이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어바웃에서 회사 소개를 클릭하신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한번 해주시고, 쭉 내려보시면 요 테이블이 보이잖아요. 이게 왜 라인이 들어갔지? 여기 보시면 잘못된 부분들을 한 번씩 수정해 줘야 돼요. 여기 라인이 들어갔네요. 여기 라인 들어갔으면 테두리를 없애야 되겠죠. 없음으로 해서 업데이트. 그 다음에 간격이 너무 붙어 있죠. 여기서 섹션에서 고급에서 바깥쪽 여백을 위쪽을 좀 줘야겠어요. 50. 업데이트. 한 번씩 이 사이트 보시면서 좀 편집을 해줘야 돼요. 네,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이 수정할 게 지금 우리가 이 테이블 보면 옆에 뚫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뚫려 있는데 지금 이게 안 뚫려 있죠. 이거는 이제 CSS로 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